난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한번 도전해봐, 부딪혀봐. 절대 실패란 건 없어. 무조건 해보는 거야. 한번 도전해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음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105페이지요. 악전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음정입니다. 예. 이 음정은 무조건 마스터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진행되는 모든 음악 이론들에 대해서는 일단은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자, 보세요. 105페이지. 예, 악전 공부의 핵이라 할 수 있는 음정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구구단을 외우지 않고 수학 공부를 더 할 수 없듯이 음정 계산을 자유자재로 하지 못하면서 음악 이론 공부를 계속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예. 이게 제가 이렇게 여기서 많은 예를 들면서 설명을 해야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가 될 텐데, 일단은 보세요. 기타 여러 가지, 반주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배울 공부할 그 음악 이론들은 일단은 이 음정이라는 것이 되지 않으면 접근 자체가 불가능해요. 여기 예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구구단 안 외우고 어떻게 곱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안 되죠. 마찬가지로 음정이 안 되고서는 나머지 어떤 음악 이론도 공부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챕터에도 보면 죽어도 알고 넘어가야 되는 편하고 해놓은 거예요. 사실은 여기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각조 계이름 읽기는 죽어도 알아야 되는 사항은 아니에요. 사실은 모르면 그만큼 자기가 음악 활동하는데 불편한 거죠. 근데 요 책의 편집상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다 넣어놓은 거고, 요 음정은 정말 죽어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요거 음정 공부를 하다가 포기하면 그냥 여러분들은 음악 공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반드시 이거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요거는 꼭 마스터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제가 누누이 강조를 하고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뭐 강조한다고 해서 뭐 특별히 어렵냐? 그건 아니에요. 다른 책에서들은 그 연습을 할 수 있는 이론은 뭐 음정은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다 해놓고는 연습 문제 조금 내놓고 하라고 그러니까 안 되죠. 이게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105페이지에서 146페이지까지 했으니까 이것도 한 40페이지 정도를 연습 문제를 실어놨어요. 엄청나게 많이 실어놨어요. 여러분들이 계이름 공부하듯이 이것도 연습 문제를 하나씩 풀어나가면 저절로 그냥 외워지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 책대로 쭉 따라서 나가시면 돼요. 그러면 다 되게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105페이지에 보니까 음정에 쓰이는 몇 도라는 말은 수학에서의 각도를 말한다. 그리고 이 용어는 고대 수학자 피타고라스가 처음 제시한 용어로서 그는 수학자답게 두 음 간의 거리를 각도로 보았다고 한다. 자, 무슨 얘기인가 하면 <clears throat> 음정이라는 것은 어떤 음 간의 어떤 음과 어떤 음과의 거리, 요 간격을 계산하는 걸 말해요. 간격. 간격, 이게 거리가 뭐 몇 도냐, 몇 도냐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몇 도라는 것은 이런 개념이에요. 우리가 수학에서 이런 거 있잖아요. 직각은 뭐 요게 90도고 뭐 요건 뭐 45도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피타고라스라는 양반이 음이 있는데 여기에 뭐 음이 이렇게 있어. 음이 있고 여기에 이렇게 있어. 그러면 요 간격을 3도로 봤다는 거지. 여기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몇 도라는 말을 쓰게 됐다는 거. 요거는 뭐 그냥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되겠어요. 자, 106쪽 음정. <clears throat> 음정이란 두 음 간의 높낮이 간격을 말하며 두 음 간의 높고 낮은 이 간격을 말하며 도라는 단위를 쓴다. 그 다음에 음정 계산에 쓰이는 용어. 1458도 음정은 기본적으로 완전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장단이라는 이름을 절대 사용할 수 없다. 그 다음에 2367도 음정은 기본적으로 장단이라는 이름을 사용하며 완전이라는 이름을 절대 사용할 수 없다. 자, 요거 외우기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거기 책에도 제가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렇게 두 개의 물컵이 있어요. 물컵. 물컵이 있으니까 여기 뭐 가득 채울 수도 있겠죠. 그죠? 이렇게 가득 채울 수도 있겠어. 그래서 여기 번호를 붙이는데 이렇게 붙이는 거야. 1, 2, 3, 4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5, 6, 7, 8. 자, 이렇게 번호를 붙여요. 그래서 1, 4, 5, 8이 한 가족이 되고 2, 3, 2, 6, 7이 한 가족이 돼요. 그래서 장단 완전이란 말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왜 이 물컵에다가 물을 막 가득 채웠어요. 완전하게 다 채웠어요. 예, 가득 채웠다. 완전하게 채웠다. 자, 그래서 요 말을 완전이라는 말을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쓴다. 이게 외우기 좋으라고 드리는 말씀이에요. 자, 2, 3, 6, 7. 예, 물을 그냥 대충 채웠어. 자, 요렇게 짧고 길고, 예, 단, 장, 장단, 그렇죠? 많이 채울 수도 있고 적게 채울 수도 있고, 장단. 그래서 요 2, 3, 6, 7은 장단이란 말을 쓴다. 자, 요거 두 개는 서로 침범할 수 없다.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자, 예, 장단이라는 말이 여기 있고 완전이란 말이 여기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완전 3도라든지 뭐 완전 6도라든지 이런 말은 쓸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반대로 뭐 장 4도라든지 단 8도라든지 이런 말도 쓸 수 없다 이거예요. 딱 경계가 있다 이 말이죠. 여기에 외웠죠 이제 1, 2, 3, 4, 5, 6, 7, 8 이렇게 붙이고 위에 것은 물을 완전히 채웠다. 가득 채웠다. 1, 4, 5, 8. 여기는 적게 채우고 많이 채울 수도 있다. 장단 2, 3, 6, 7. 이제 외워졌을 겁니다. 자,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음정이라는 건 뭡니까? 음 간의 거리를 계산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거리의 기본적인 이 간격에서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하고 변화가 생길 때는 이 말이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 증감이란 말 하잖아요. 증가한다, 감소한다, 그죠? 증가, 감소. 그래서 반음이 늘어나면 증 그러고 줄어들면 감 그래요. 자, 그런 그 변화의 모양을 그 106페이지 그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1458, 2367은 분리돼서 서로 접근할 수 없다. 그거 기억하시고, 자, 기본적으로 먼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예를 거기 한번 볼게요. 예를. <clears throat> 완전 사도가 반음이 늘어나면 정사도가 된다. 그러니까 그림에서 보니까 완전 사도가 왼편 가운데에 있죠. 사도가. 자, 플러스해서 반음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정사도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장삼도가 반음이 늘어나면 정삼도가 된다. 자, 장삼도 왼쪽에 그 위 작은 그림 안에 있죠. 장삼도가 반음이 늘어나면 정삼도가 된다. 이해되죠? 장육도가 반음이 줄어들면 단육도가 된다. 자, 장음정, 담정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장음정에서 반음이 줄어들면 단음정이 돼요. 그래서 장육도가 단육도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장육도가 단육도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예. <clears throat> 다음에 정오도가 반음이 줄어들면 정오도, 자, 왼편 맨 위에 정오도가 반음이 줄면 뭐야? 완전 5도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단 7도가 반음이 줄어들면 단 7도 오른쪽 아래에 있죠. <clears throat> 단 7도가 반음이 줄어들면 감 7도가 된다. 자, 책에 없는 거 한 번 더 할게요. 그러면 자, 정사도가 반음이 줄어들면 완전 사도가 된다. 책 보세요. 완전 사도에서 다시 반음이 줄어들면 감사도가 된다. 이런 개념입니다. 자, 반대로 감6도가 있어요. 감6도가 반음이 늘어나면 단6도가 되죠. 단6도에서 반음이 늘어나면 장6도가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장6도에서 반음이 더 늘어나면 정6도가 된다. 자, 아시겠죠? 예, 요렇게 늘어나고 줄어들고에서 이 부르는 이름이 달라진다라는 거.
예, 요게 음정 이론의 다입니다. 뭐 별거 없죠. 문제는 이제 그냥 숙달이에요, 숙달. <clears throat> 자, 또 여기 이제 주의 말이 나왔어요. 107페이지 보니까. <clears throat> 음정 계산은 기초악전의 전 과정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단계별로 차근차근 충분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실제 음악 활동에 필요한 능력 배양이 목적이기 때문에 실제 음악에 나타나지 않고 이론적으로만 나타나는 뭐 격정, 격감 이런 것들은 연습 문제에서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여기 그 106페이지 그 그림을 다시 보세요. 예를 들어서 완전 사도에서 반음이 줄어들면 감사도라 그랬어요. 그런데 감사도에서 또 반음이 줄어들면 이걸 이제 격감사도 이렇게 부르는데, 이런 거는 그냥 이론상으로만 존재하는 거고 우리 실제로 음악 활동하는 데는 그 필요 없어요. 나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런 연습 문제들은 이 책에는 하나도 없어요. 다 빼버렸어요. 여기 밝혔듯이 이거는 실제로 그냥 음악 활동하는데 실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쓴 책이기 때문에 그런 이론상에만 나타나는 것들은 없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말이죠. 이 도수라는 게 같은 음을 1도라고 그래요. 1도. 그리고 하면서 이제 2도, 도레미파솔라시도 하면서 아예 그냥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게 1도예요. 1도. 같은 음. 우리가 이렇게 계산할 때는 일단은 같은 음을 한번 1하고 쉬고 가야 돼요. 그래야 맞아요. 그 다음에 이게 2도, 이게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7도, 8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옥타브가 8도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뭐 9도, 10도, 11도, 12도, 13도 이렇게 쭉 올라가요. 쭉. 그 개 이름이, 음 이름이 바뀔 때마다 1도씩 증가하는 거예요. 같은 음 이름이 1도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이름이 바뀌면서부터 1도씩 이렇게 증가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말이죠. 한꺼번에 확 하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드디어 포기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 1도씩 1도씩 한 개씩 한 개씩 연습을 이렇게 쭉 하도록 해놨어요. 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맨 처음에 1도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보니까 1도 음정. 같은 두 음 사이의 거리를 완전 1도라고 하고, 어느 한 음에 임시표가 붙어. 임시표는 뭡니까? 반음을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 임시표가 붙어서 반음의 변화가 생기면 정일도라고 합니다. 참고로 1도 음정에는 감음정이 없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감은 줄어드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반음이 줄었어. 감. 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같은 음이야. 같은 음인데 반음이 줄었어. 감. 근데 웃기잖아요. 여기 오히려 늘어났잖아요. 그죠? 자, 이게 만약에 줄었어. 감. 마찬가지. 그렇죠? 그래서 그 1도에서는 감음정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정이에요. 줄어도 정, 올라도 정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른 데는 다 감음정이 있어요. 근데 요 1도만 감음정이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요거 꼭 기억하세요. <clears throat> 자, 그 예를 보니까 도도 같은 음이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C, C 같죠? 네. 완전 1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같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C 플랫, C 플랫. 자, C가 있는데 다시 C가 있어. 근데 요놈도 반음이 내려갔고 요놈도 반음이 내려갔어. 똑같죠? 그러니까 이것도 완전 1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거는 뭡니까? 둘 다 샵이 됐어. 자, 여기에 도가 있는데 여에도 도야. 그런데 얘가 올라갔어. 근데 얘도 같이 올라갔어요. 뭡니까? 똑같이 완전 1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정일도. C가 있는데 얘는 반음이 내려갔어. 그리고 얘는 그냥 있어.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는 정일도가 되는 거죠. 그죠? 정일도. 그 다음에 보니까 자, 똑같이 C가 있는데 얘는 그냥 있는데 얘는 반음이 내려갔어요. 왜? 정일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거는 보니까 어떻게 똑같이 C가 있는데 얘가 올라갔어요. 반음이 올라가고 얘는 그냥 있어요. 그러면 정일도. 그렇죠? 그 다음에 거는 똑같이 C가 있는데 앞에 거는 그냥 있는데 뒤에 것이 반음이 올라갔어요. 어떻게? 정일도. 자, 이해됐죠? 완전 1도, 정일도, 정일도. 자, 뭐 너무 쉽네. 그죠? 자, 그러면 1도 연습, 1도 음정 연습 1 봅시다. 첫 번째 거 뭐예요? 자, A, A 두 개가 똑같다. 이게 뭐예요? 완전 1도. 그죠? 그 다음에 F, F 두 개가 똑같다. 뭐야? 완전 1도. 그 다음에 B, B, B가 있는데 뒤에 것이 올라갔어. 뭐야? 정 1도. 네, 이런 식입니다. 뭐 간단하죠? 이거 그냥 풀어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것도 한번 봅시다. 108쪽. 아래 1도 음정 연습 2. 아래 제시된 음 위아래로 정1도 음정을 적으시오. 위아래로. 그랬어요. 제시된 음의 위아래로 정1도를 적어라. 자, 그러면 높은 음자리에서 자, G가 그려져 있다. 이것의 위로 정1도. 1도라는 것은 말이죠. 같은 음이름을 얘기하는 같은 음이름. 자, 이제 자, 여러분들이 혼돈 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볼게요. G잖아요. G. G, 예. 얘인데 정1도라는 건 뭐예요? 반음이 올라간 거니까 이거잖아요. 이거. 그죠? 근데 보세요. 여기 A에서 반음이 줄어도 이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뭐야? A에서 반음 준 것은 여기서 악보상에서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하는 거하고 요것을 올라갔다라고 표시하는 거하고 여기서 줄었다라고 표시하는 거하고 실제는 뭐야? 같은 소리죠. 왜 우리가 앞에서 그 같단 이름 한 소리라는 거 했었잖아요. 이명동음 이 얘기잖아요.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음정 계산할 때는 같은 음이름일 때 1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음이름이 이렇게 달라지면 이건 2도예요. 2도. 아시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서는 이렇게 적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적으셔야 돼요. 정1도는 같은 의미로 뭐다가 적어서 자, 그 문제가 뭡니까? 위로 적고 아래로 적고 그랬잖아요. 자, 요거는 위로 적은 거죠. 여기서 반음을 올렸으니까. 여기서 반음 내린 건 뭐예요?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그려야 돼요? F 샵이 아니라 G 플랫으로 적어야죠. G 플랫. 이렇게 적으셔야 된다는 거죠. 됐죠? 이런 식으로 그 1도 음정 연습 2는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하나 더 해볼게요. 그 두 번째 거 해봅시다. 두 번째 거. D 플랫 이렇게 하면. 자, 여기에 플랫이 붙어 있어. 아이고, 플랫이 붙어 있네. 요거네, 요거. 그죠? 자, 그런데 위로 하면 뭐예요? 반음 위로. 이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D natural 해주면 되네. 그죠? 다시 돌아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반음 아래로 이거네. 그죠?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D 플랫에서 하나 더 내리니까 어떻게? D는 D인데 뭐야? 더블 플랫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혼란이 올 수 있는 거 하나 더 해볼게요. 그러면 여섯 번째 나오는 거, 1번에 여섯 번째 나오는 거, F가 있고 샵이 있다. 자, F 샵 요거네, 요거. 자, 요거 아래로 위로 그랬으니까 요거의 아래는 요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F natural 하면 정일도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에서 위로 요거네, 요거. 그죠? 그러니까 요것을 표시하는 방법이 뭐예요? F라는 이름으로 요것을 표시하는 방법으로 어떻게? F double sharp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됐죠? 그런 식으로 1도 음정은 쭉 다 푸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음정이라는 것이 뭔가에 대해서 하고 샘플로 이제 1도를 하나 풀어봤어요. 그 1도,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 그 2도는 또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하면 또 여러분들 머리 아플 테니까 2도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지금까지 했던 그 강의를 다시 한 번 더 보시고 의지를 다지고 요 음정을 끝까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열심히 하십시오.